필승! 네, 안녕하십니까. 필승모터스 구독자 여러분, 김정훈 대표입니다. 오늘은 제가 정말로 조금 적은 금액으로 정말 높은 퀄리티 그리고 편안한 승차감까지 가져갈 수 있는 차를 준비했는데요. 바로 알페온 차량입니다. 알페온 차량 좀 많이 보셔가지고 좀 질리실 수도 있겠지만 이 차량은 우선 금액부터 꽉 잡고 나왔어요. 설명하기 전에 우선 어떤 알페온 차량인지 외관부터 보시죠. 네, 지금 이렇게 외관 보셨습니다. 알페온 같은 건 우선 장점은 대형차의 편안한 승차감 다 가져가실 수 있으시고요. 뭐 옵션 이런 것들 다 갖고 가지만 또 단점은 이제 조금 연식이 오래됐기 때문에 조금 이제 아시는 분들이 봤을 때 알페온 뭐 이렇게 비싼 차 아니야 라고 하실 수 있는 단점이 있겠죠. 이 차량은 2011년식에 17만 킬로 탄 차량입니다. 지금 한 13년 됐으니까 적정 키로수는 20만이 넘어야 적정 키로수지만 적정 키로수보다 좀 덜 탔다고 생각하시면 되실 것 같고요. 자, 금액이 중요합니다. 얼마일 것 같아요? 700. 역시 우리 차알못이 보기에는 한 700만 원 정도 되는 이 차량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290만 원의 차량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. 싸지? 싼 거야 진짜로. 이 해당 알페온은 평균 시세가 한 요 정도 되면 한 350, 한 360, 한 이 정도 줘야 되는데 요 차량은 290만 원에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어떤 게 좋고 나쁜지 조금 살펴봐야 되니까 제가 소모품 상태랑 안에 실내 컨디션 어떤지 꼼꼼하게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한번 보시죠. 타이어 트레드 상태입니다. 앞쪽 타이어 트레드는 한 70% 남았다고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. 뒤쪽 타이어 트레드 상태는 지금 앞쪽이랑 같게끔 한 70% 정도 남아있고요. 자, 트렁크 공간 보여드리겠습니다. 대형차인 만큼 골프채백 2개 넣어도 충분할 만큼 지금 공간 유지 중이고요. 밑쪽 보시면 스페어 타이어 치공구들 들어가 있고 침수차나 이런 거 절대 아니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. 자, 2열 시트 상태 보여드리겠습니다. 크게 찢어지거나 해지거나 울거나 오염되거나 이런 거 없이 깨끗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. 위쪽에는 또 썬루프가 이렇게 큼지막하게 들어가 있기 때문에 개방감을 정말 많이 줄 수 있습니다. 뒤쪽 2열에는 열선 시트까지 들어가 있어가지고 옵션은 정말 좋은 차다. 네, 위쪽부터 보여드리면 아까 뒤쪽에서 보셨던 썬루프 이렇게 큼지막하게 잘 들어가 있고요. 룸미러, 그리고 앞뒤 2채널 블랙박스, 내비게이션, 후방 카메라 다 들어가 있습니다.
그리고 센터 fascia 부분 보시면 프로토 공조기 좌우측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요. 밑쪽 미션 부분은 내려오시면 도어 잠그는 버튼, 그리고 전자 파킹 브레이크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. 핸들 쪽 보시면 볼륨 높이고 줄이고 핸즈프리 기능들 다 들어가 있고요. 크루즈 컨트롤 기능은 빠져 있습니다. 전동접이 백미러까지 들어가 있습니다. 네, 이렇게 저랑 같이 뭐 타이어 소모품 상태, 실내 옵션들 어떤 거 들어가 있나 확인해 봤는데요. 지금 보셨듯이 290만 원에 뭐 메모리 시트, 전동 시트, 그리고 뭐 수동이지만 커튼, 그리고 썬루프까지 정말 대형 차이기 때문에 들어갈 수 있는 옵션들 보셨고요. 블랙 컬러의 외관 상태 정말 깨끗합니다. 또 실내 컨디션 또한 정말 정말 제가 입이 닳도록 말씀드려도 아까울 만큼 정말 상태가 좋게 유지 중이기 때문에 290만 원이면 이거 구매하실 만한 의욕이 생기실 것 같고요. 네, 이 차량 성능도 뿅 이렇게 보시면 뒤에 범퍼 쪽 리어 패널 있죠? 여기 W 판금 들어가 있고 트렁크 lid 교환이 있습니다. 안까지 엄청 뭐 하우스 먹거나 이렇게 다치거나 이런 차 아니고 앞쪽은 단순 교환조차 없는 차량이기 때문에 뭐 실제 운행하실 때 요 교환 이력 때문에 문제가 있거나 이런 차도 아닙니다. 290만 원의 알페온 블랙에 썬루프까지 들어가 있는 차, 이거 벌써 이 영상 여기까지 보셨으면 판매가 됐을 수도 있습니다. 이 대표번호에 연락 주시면 제가 직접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릴 거고요. 전국 어디든지 울릉도만 빼고 탁송 다 가능합니다. 해외도 빼고요. 네, 직접 오셔가지고 저랑 같이 시운전도 해보시고 같이 구매하셔도 좋으실 것 같고요. 멀리 계시다면 제가 똑같이 오셨을 때처럼 시운전 제가 다시 한번 해보고 카센터 가가지고 하부 점검까지 완벽하게 해가지고 보내드릴 거니까요. 걱정 마시고 이 번호로 전화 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. 저희 필승모터스 항상 좋은 영상, 좋은 매물들 찾아가지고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드릴 수 있는 이 초심 잃지 않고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 필승모터스의 김정훈 대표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필승!